전유진의 빛나는 수상 순간이 전세계 198개국에서 실시간으로 생중계됩니다. 그녀의 수상 장면을 직접 확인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생중계 링크와 유료 가입 방법을 확인하세요. 이번 생중계는 전유진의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에게 놓칠 수 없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전유진이 이번 수상식에서 어떤 영광스러운 순간을 맞이하게 될지 전 세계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솔한 소감과 감동적인 순간을 실시간으로 감상할 수 있는 이번 생중계는 전유진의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의 수상 순간을 실시간으로 시청하기 위해서는 생중계 링크에 접속해야 합니다. 생중계는 유료 서비스로 제공되며 간단한 가입 절차를 통해 전 세계 어디서든 그녀의 수상 장면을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생중계 링크를 클릭하여 가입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계정을 생성합니다. 결제 정보를 입력하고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생중계 시청이 가능해집니다. 이번 생중계는 전유진의 글로벌 팬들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로 그녀의 음악적 성취를 전 세계가 함께 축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전유진의 수상 순간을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가입하여 그녀의 빛나는 순간을 함께하세요. 이번 생중계는 그녀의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또 다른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전유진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매력은 앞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전유진의 미래를 기대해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